꿈속에 그려보는 머나먼 고향아, 옛 모습 변치 않고 지금도 잘 있느냐. 사랑하는 부모 형제 어릴 때 같이 놀던 친구 푸르고 푸른 고향의 잔디야. 가향살이 서러워도 꿈속에 그려보는 고향 푸르고 푸른 고향의 잔디야. 앞마을 냇가에 물레방아
그러니까 그거 먹는
응?
소리, 뒷동산 종달새 지저귀는 노래소리.
담다 보면 전부 야, 아래께 문제 다 일걸레 다온 것 같아.
뭐가?
색깔가 그랑
뭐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우리
20살 건 나 웬일이야 이게.
손철이랑 이렇게 뭔게 참.
응.
우리 아들을 보면은 내가 너무나 참 착해. 내가 보면 참 착해. 친치들이 다 착해 보면은 참말로.
응.
우리 매양의 교육을 잘 가르치는 건 원래 본능이 그래요. 참말로.
교육을 잘 가르쳤지, 아버지가.
응.
자죽나무야 그것도요. 아, 이거 연한 나무 얘도 똑 꺾어도 돼요. 연하고 이렇게.
커야지.
여기도 끄트머리만 조금만 하면 돼. 연이야. 이런 거다. 요만큼 꺾어도.
이라고 열어서.
예.
이거야 아까 뱀딸기가 아니라.
따졌어요.
따봐요, 이거가.
어?
응?
따봐, 손.
다 따봐.
다.
여자 손이가 따는 것 같으지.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봐
자, 따가지고. 따가다 풀어서 먹기도 하고야.
맛있게 생겼어. 뱀딸이라 이래서 아까 뱀딸이라고 했어.
예, 됐어요.
응.
몰라도 그렇지.
먹어봐. 이놈 다 먹어.
자, 이 딸기를 먹어보겠습니다.
익어서.
달지?
다네요.
응, 그 양지 발라서 자연이잖아.
이제 아주.
칼이 있어야 꺾지. 이거 뭐 그냥 뿌리가 뽑아주면 죽어.
예, 안 꺾어지네.
응, 그러니까 꺾어서.
칼 없으면 안 돼.
저 알겠냐고. 저 알겠어?
현철이, 현철이.
현철이, 현철이. 토송리, 토송리.
소성이.
토송이.
밤새 안 주무셔가지고.
아니, 뭐 병원 있으니까.